어느덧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의 첫째 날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달의 첫째 날, 이 금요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세상에 어, 자기계발서 이런 책에도 참 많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누군가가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 책을 읽고 있는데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이라고 하는 그 책에도 이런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무슨 말을 하냐 하면 잘 들어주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말하죠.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또 성내는 것도 더디게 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자꾸 이야기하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 다 만나보면 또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자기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뭐 사업을 해도 그렇고 성공하고 싶죠. 그리고 인생에 성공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특별히 예수를 믿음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주고 나누어 줘야 되는 그 일에 성공하고 싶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것에 대하여서 한번 귀 기울여 보라는 것입니다. 왜 귀 기울여야 될까요? 그 사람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사도 바울은 율법주의자, 그 율법의 매인자, 뭐 이런 사람들을 얻기 위해서 율법의 매인자처럼, 율법주의자처럼 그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할례 이런 것을 크게 크게 중요하지 중요하게 여기고 싶지 않았는데 할례자에게 그 마음을 얻기 위하여서 할례자처럼, 무할례자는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은 그 사람을 또 얻기 위해서 무할례자처럼, 할례를 받지 않은 사람처럼 그렇게 어울리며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오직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말을 들어줄 필요가 있죠. 데일 카네기는 이런 말을 합니다. 어느 날 자기는 말을 잘 못하는데 사람들하고 속해서 같이 어울려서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줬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오 그랬냐고, 어 그랬냐고, 그것이 어떤 어, 무슨 의미냐고 듣고 그것에 대해서 질문하고 이 정도 했는데 몇 마디 하지도 않았어요. 그 사람이 다 이야기했는데 그 사람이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말하기를 아까 그 사람 누구냐고 그러면서 그 사람 정말 말 잘한다고 이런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람하고 계속해서 친분을 쌓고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고 하는 말을 그 책에 기록해 놓고 있더라고요.
그 사람은 말합니다. 아, 저는 말한 게 없거든요. 저는 몇 마디 하지도 않았거든요. 그런데 저 사람이 저더러 말을 잘한다고요? 참 재밌습니다. 사람이란 그렇습니다. 자기의 말을 들어주는 사람, 그 사람에게 자기의 마음을 주는 것이고 마음을 여는 것이죠. 사역자들도 참 그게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설교한다. 그러니까 제가 그랬습니다. 누군가가 말하는 거 잘 들어줘야 되는데 알고 있으면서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돌이키, 돌이켜야겠다. 정말 그야말로 회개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했고, 오늘 마침 말씀에 그 말씀이 나오니 마침 제대로 회개하고 더 잘 들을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 하고 다짐을 해보는 것이죠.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데 우리는 뭐 회사에서 일을 하건 아니면은 직급이 높건 아니면은 사장님이건 아니면은 가게를 운영하건 뭘 하건 그래서가 아니라 우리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사람들을 얻기 위해 듣기는 속히 하고 잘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좀 못하고 성내는 것, 막 내가 옳다고 당신이 틀렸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 그건 더더욱 못할 수 있는, 더 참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말한다, 말한답니다. 논쟁에서 이겨봐야 그 사람 자존심만 스크래치 내고 그 자존심만 짓밟았을 뿐이지 얻는 건 아무것도 없다고요. 그리고 나도 기분이 나쁘다고요. 그러니 이 말씀, 오늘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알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가 집중하며 내가 잘 들어주고 기다려주고 참아줄 수 있는 일에 힘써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만 쉽게 순종하지 못하고 또 따르지 못했던 것을 고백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여 주셔서 이제부터라도 더 잘 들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말하는 것은 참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오며 특별히 나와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이겨먹으려고 논쟁하거나 성을 내거나 화를 내는 일은 더 줄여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러한 모든 이유가 하나님께 영광 돌려, 돌려드릴 뿐만 아니라 또 우리가 한 사람이라도 더 얻어 복음을 전하고 전도하고 저들의 생명을 살려내기 위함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일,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 예수님께서 원하셨던 일을 오늘 내가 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십이월도 함께 하시고 특별히 연말을 맞아서 한 해를 돌아보고 새해를 기약하고 기, 계획하는 그 모든 순간에 하늘의 지혜와 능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사랑받은 내가 그 넘치는 사랑으로 사랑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며 존중하며 사랑을 잘 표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되 십이월의 첫째 날 승리하심으로 십이월 한 달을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